안녕하세요. 홍여사의 집밥 요리는 언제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요리입니다. 얼큰하고 진한 국물을 낼 수 있는 소고기 육개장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표고버섯 다섯 개를 썰고 고사리 사백 그램을 썰어 준비합니다. 손질한 느타리 버섯은 이백오십 그램을 준비했어요. 대파 네 개를 반으로 썰어 크게 자르고 숙주나물은 끓는 물에 데치고 찬물에 헹궈줍니다. 숙주나물 오백 그램이에요. 대파 네 개도 끓는 물 데쳐서 준비합니다. 식용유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마늘을 넣은 다음 마늘 향이 올라올 수 있게 되면 생강 이분의 일 티스푼도 넣고 소고기살 사태 이백오십 그램을 익을 때까지 볶아준 다음 고춧가루 네 스푼을 넣으면 불을 끄고 단열로 고추기름을 냅니다. 육수를 넣어주는데 육수는 사골육수, 다시마 육수 일 점 오 리터입니다. 끓어오르면 간장 세 스푼을 넣고 고사리, 느타리버섯, 표고버섯을 차례대로 넣어줄게요. 끓으면 데친 숙주나물, 데친 대파, 멸치액젓 두 스푼을 넣고 소금 반 스푼으로 간을 하겠습니다. 후추 적당량을 넣으면 얼큰하게 맛있는 소고기 육개장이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